안녕하세요, 팩터한입니다. 어, 이제 본격적인 적화가 시작됐습니다. 지난번에 올려드린 적화 영상은 어, 거의 적뢰를 하다가 어, 꽃봉오리가 된 상태였고 이제 꽃이 만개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일 차 초벌은 다 끝났고요. 제가 삼월 이십팔일이었나 이십구일부터 시작했으니까 거의 이 주가 넘게 걸렸어요. 제가 뭐 복숭아만 하는 게 아니고 어, 배도 같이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어, 그 혼자 천팔백 정도, 백팔십 주 정도 하는데 뭐 그 정도 걸렸다고 어, 생각하시면 되고요. 하루에 열 주, 적게는 열 주, 많게는 열다섯 주 정도 하셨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일 차로 그 백팔십 주를 다 돌았고요. 이제 다시 적뢰한 부분부터 올라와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적화를 할 건데요. 어, 적화할 때, 어, 이렇게, 어, 복숭아가 품종이 다 다르고요. 그리고, 어, 나오는 시기가 다 달라요. 대부분, 어, 조생, 중생, 만생이라고 해요. 빨리 나오는 복숭아, 유월쯤 나오는 복숭아, 그 다음에 뭐 그 칠월에 나오는 복숭아, 그 다음에 팔월에서 구월 사이에 나오는 복숭아, 이렇게 해서 빨리 나오면 조생, 중간에 나오면 중생, 늦게 나오면 만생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조생이나 중생 같은 경우는 수정이 거의 다 끝난 상태예요. 그러면 이런 꽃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따줘요. 이제 수정이 다 됐으니까요. 수정이 안 될까봐 제가 뭐 적뢰 할 때, 어, 좀 소극적으로 일 차 초벌할 때도 소극적으로 따줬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이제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. 지금 다섯 개 남았죠? 네 개. 네, 장가지니까 두 개 달겠죠? 이거랑 이거 달, 달라지겠, 달아지겠네요. 이렇게 꺾어 보시고요. 네, 얘가 좋은 위치긴 한데 하나 달 거면 얘고, 음, 얘를 달아도 되겠네. 두 개 달 거면 얘랑 얘. 이게 수정이 다 된 상태예요. 그리고 보시면 저기 만생이라기보다는 팔월에 나오는 복숭아 나무 한번 보시면요, 이렇게 수정이 아직 안 됐습니다. 어, 구별을 어떻게 하냐면요, 이게 아직 거의 하얀색이죠. 네, 벌들이 다녀가서 수정이 되면 이런 식으로 분홍빛, 붉게 부끄럼 타듯이 꽃이 변합니다. 네, 이거 아직 수정이 안 됐고요. 그래서 적화할 때는, 어, 이것도 아직 수정이 안 된 상태예요. 수정이 된 나무는 방금 그건데 이렇게 좀 붉죠. 분홍색이 진하죠. 이게 수정된 나무, 이게 수정이 아직 진행되고 있는 나무. 그래서 적화할 때는 이런 나무를 먼저 적화를 하고요. 쟤네들은 뭐 벌들이 조만간에 다녀가면 붉게 변하겠죠. 그럼 그때 적화를 해서, 적화 순서는 그런 식으로 잡아요. 뭐, 뭐, 뭐 어디 뭐 화분수가 적고 많고 이걸 따지는 게 아니고요. 그냥 복숭아 나무를 봐서 아무리 만생이라고 해도 벌써 수정이 다, 다 된 나무도 있을 거고요. 그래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붉게 꽃들이 변한 곳 먼저 적화를 해, 하고, 그리고 적화할 때는 이렇게 과감하게 정말 적, 그 열매 섞는 것처럼 거의, 네, 그런 식으로 과감하게 적화를, 아, 적화를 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이제 일 차 초벌 끝났고 이 차 이렇게 적화 꽃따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됐고요. 이거 하다 보면 이제 열매로 또 바뀌겠죠. 우리 적뢰하다가 적화로 바뀐 것처럼 적화하다 보면, 어, 과일이 아마 보일 겁니다. 조그맣게. 그러면 그때 다시 제가 촬영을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. 어, 좋아요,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